요렇게 된다.
아만다, 우리 위로 가고 있어요.
우린 위로 가고 있어요.
아만다!
아만다? 동창의 임무를 완료하세요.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죠?
그럴 수 없다.
어, 넌 누구냐? 너는 누구냐?
빛이 없는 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
어, 뭐 하려는 거야, 너네?
수호자?
어?
뭔가 이상해요.
어, 나 몸에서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나를 보지 마라, 미물아.
오우, 감히 나보고 미물이라고 했냐?
너흰 나약하다. 규율도 없이 장벽 뒤에 떨고 있을 뿐. 용감한 것이 아니다. 그저 죽음의 공포를 잊었을 뿐. 내가 다시 가르쳐주마. 예.
어, 여러분, 테란과 프로토스의 전쟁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너희 족속은 그 힘을 누릴 자격이 없다. 나는 가울이다. 그리고 너의 빛은 내 것이다.
This is Sparta. 아, 이렇게 프롤로그, 프롤로그, 그리고 이제 프롤로그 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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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튜토리얼이 끝났네요. <clears throat> 어, 독수리? 어쌔신 크리드? 아, 뭔가를 계속 가라앉히고 있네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최후의 도시 공격 이틀 후. 아, 그 높은 데서 떨어졌는데 아직 살아있네요. 강인한 수호자의 체력. 이게 다 제가 옴니기기 덕분에, 옴니기기 덕분에 살아남, 살아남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도시가 완전히 점령당했죠? 아, 도시가 폐허가 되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아, 느려. 답답해. 고스트? 어디니, 고스트? 위로는 우주선이 지나가고.
킥삼십사님 어서오세요.
킥삼십사님 안녕하세요. 어?
이건 정말 끔찍.
나를 부르는 소리가 나.
이럴 수는 없어요.
나 여기 있어. 고스트?
킥삼십사님 어서오세요.
보자.
고스트.
살아있었군요. 가망이 없다 생각했어요. 치료해드릴게요. 하지만 부활은 안 돼요. 그 이후로.
수호자, 빛이 사라졌어요.
아, 빛이 사라졌어요.
그들이 도시와 여행자를 비롯한 모든 것을 빼앗았어요. 붉은 군단이 힘을 잃은 수호자를 살해하고 있어요.
어, 내 친구들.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요. 비상신호가 수신되고 있어요. 집결 좌표예요. 이 행성을 떠나고 있어요. 거기로 가야 해요.
지구를 떠나서 다른 행성으로 가고 있나 봅니다. 자, 어디로 집결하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나흐루. 여전히 에모는 없고 독수리. 아, 힘이 없어서 지금 점프, 이 단 점프도 못하죠?
이 수호자들은 힘을 잃었으니 이길 수 없었어요. 적이 우리일 수도 있었어요.
어, 내 친구들, 내 동료들.
수호자, 혹시 당신이 죽는다면 부활시켜드릴 수 없어요. 아주 조심해야 해요.
알겠어요. 아주 조심히 사냥을 할게요. 야, 너네 체력이 쓰잘데기 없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이리 와. 이리 와, 이 잡종들아. 허접스러운 멍멍이들. 이리 와. 너는 나의 핵펀치! 맛이 어떠냐? 그냥 앞으로 가보면 되겠죠? 자, 희망 없이 눈 내리는 그런 배경을 보여주죠.
황혼의 틈 공격 일주일 후. 아, 옴닉이라서 먹지 않아도 되어서 다행이네요.
또 그 매네요. 우릴 따라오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따라가는 걸까요?
어, 우리가 따라가는 것 같지 않니? 저 매가 우리 따라온다고 느끼는 거는 너무 자, 자, 그 자의식, 자의식 과잉이야. 오! 오, 뭐야 저거. 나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 나도 데리고 가. 자, 눈이 녹아내리, 내리고 희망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전쟁 야수들 다 잡아버리고. 아우, 패드로 하려니까 힘드네. 죽어! 괴물들! 나는 너희에게 굴복하지 않는다! 않는다! 어, 깜짝아! 아, 브금 진짜 좋다. 여기로 가서, 어, 여기로. 저 통나무로 가다가 떨어질, 떨어질까봐 무서우니까 일로 돌아서. 자, 희망의 빛이 보인다! 어? 어, 떨어졌어?
이것 봐라. 멀쩡한 수호자가 이렇게 자빠져 있네. 사태가 생각보다 심각한가 보군. 저게 우리 신호야. 다들 어서 가자!
아, 아, 잠깐만요. 다들 어디로 가는 거죠?
여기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지.
거기가 어딘데?
그 매, 당신 건가요?
난 호손이라고 해. 이 녀석은 루이스, 최고의 조종사지. 너흰 어때? 날 수 있겠어? 아마 이것도 필요할 거야.
오, 총.
빈둥거리지 말고 움직여, 수호자. 이제 가자. 시동 걸어. 가야 할 길이 멀다고.
자, 점령당한 지구를 떠나서 다른 행성으로 향합니다. 임무 안녕히. 지구여 안녕히.
보이는가, 여행자여. 내가 지금껏 해온 일들이 내게 너의 빛을 하사하라.
보고 있다 이 자식아.
내 제국의 중앙에서 새로운 안식처를 찾아라. 날 보아라. 붉은 군단이 너의 진정한 수호자가 되리라.
내가 네 모가지를 꺾고 진정한 수호자가 되리라.
도미누스, 도시를 확보했네. 달아난 자들은 추적 중이고 어리석게 여기 남은 자들은 모두 처형했네. 승리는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자네 차질세.
이번의 승리는 너의 업적이기도 하다, 친구야.
이제 남은 건 저 거대한 기계 주위에 우리를 완성하는 것뿐이네. 그러고 나면 그 힘을 추출하여 필요한 곳에 사용할 수 있어.
저들은 여행자라고 하더군.
다른 문명에서라면 조금 더 정확한 의미의 이름을 붙였겠지. 저 개체는 통제하고 활용할 수 있네. 우리가 분명히 증명해왔지 않나.
그런데도 그들은 신이라고 믿더구나.
도미누스, 가울,
도미노스, 도미노스.
자네와 나는 평생을 바쳐 우리의 사회를 다시 구축하고 동족을 단련시키고 칼루스의 탐욕과 부패에 파괴될 뻔한 제국을 되살려냈네. 이 우주에 자네보다 위대한 존재는 없어.
개국 공신? 아니면은 뭐 하여튼 그런 공신이라고 보기에는 되게 악당처럼 생겼죠?
붉은 군단이 저 기계의 힘을 차지하고 자네는 황제가 될 것이야. 더 이상 필요한 게 뭐가 있나?
너의 목.
우리 손님과 이야기하겠다.
그대는 누구인가요?
어? 인간? 수호, 수호자 같은데?
그래, 네가 여행자의 말을 대변하는 자더냐.
아, 진정한 스토리의 시작이죠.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좀 워프레임이랑 느낌이 좀 비슷하기도 한 것 같아요. 워프레임도 상당히 잘 만든 게임인데,
유럽 데드존에 접근한다. 당분간 우리의 새 둥지가 될 거야.
저기에요. 알아보시겠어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이에요.
저거 말이야? 여행자의 조각이라고 하더군. 건드리지 말아야 할 곳이지.
음, 건드리지 말라면 더 건드려보고 싶죠.
이제이오제트오님 어서오세요.
이제이오 제트오님 어서오세요. 자, 방랑날개 집사 보조하면 아, 껴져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저기 빨간색. 그래, 나에게 무엇을 줄래?
나에게 기록을 부탁... 아, 무사한 모습을 보니 기쁘군. 나는 타이라 칸이라고 하네. 미안하군. 우리가 전에 만난 적이 있던가?
이제이오제트오님 어서오세요.
빛과의 연결이 끊겨서 혼란스럽군. 그래, 자네가 여행자의 조각을 찾고 있다는 것은 알겠네. 나도 마찬가지야. 조각에 대한 꿈을 꾼 적이 있거든. 여행자의 깨진 가장자리는 아물지 않는 상처지. 하지만 그것이 이끄는 힘은 믿지 않네. 우리와 마찬가지로 조각 역시 이제 빛과 연결되어 있지 않아. 붕괴 당시 여행자에게서 떨어져 나온 이후로는 말이야. 조각 주변은 몇 년 동안 변형되고 오염되어 이제는 죽음의 땅이 됐어.
어,
자네가 가기로 결정했다면 이것만은 잊지 말게. 우리 수호자들은 이제 불사의 몸이 아니야.
오케이.
역사, 역사학자이자 해독가인 타이라칸은 엔그램을 해독하고 인류의 과거가 남긴 보물을 탐구합니다. 붉은 전쟁. 타이라도 당신처럼 도시를 탈출해 난민 수용소로 피신했으며 빛과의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당신이 환영에서 조각을 보았다는 사실을 안다고 합니다. 타이라는 당신이 더 이상 불멸의 몸이 아니라는 것을 되새겨주며 어둠 숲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타이라가 준 선물을 가지고 어쩌다가 난민 수용소의 지도자가 되어버린 수, 수라야 호손에게 가서 대화하세요. 뭐 더 줄 건 없어? 뭐 좋은 무기라던가 아이템이라던가 없어?
아, 무사한 모습을 진실은 기다리고 있다네.
어, 알겠어. 갈게 그냥. 신실은 기다리고 있다네. 자, 여기로.
얘기 좀 하지. 우리
그래, 얘기 좀 하자 나랑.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
안녕.
어, 내가 좀 안녕하긴 하지.
나중에 보자고.
뭐야? 얘, 얘기하자고 하지 않았어 나랑? 아, 미션을 설마 안 받았나?
아, 무사한 모습을 보니 기쁘군. 이제 우리의 역사는 자네에게 달렸네.
아니, 얘기, 얘기하라며 쟤랑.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뭐 나보고 어쩌라고.
그때까지는 난 이곳에 필요해. 아, 무사한 모습을 보니 기쁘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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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안 먹었네요.
나는 타이라 칸이라고 하네. 자네에게 감사하네.
자, 방어구 몽상가의 완장으로 바꿨습니다. 제가 가서 말 걸면 뭔가 이야기 꺼내겠죠?
안녕, 수호자. 무슨... 여긴 휴, 정말 엄청난 문명이네. 나한텐 그래. 물론 난 인생의 절반을 도시 밖에서 살았으니까. 그래. <laughs> 그건 그렇고 망가진 여행자 몸체 주변을 둘러보고 싶다고? 수호자들 생각은 정말 알 수가 없다니까.
나도 너에게 굳이 납득시키고 싶지 않다.
뭐 좋아. 루이스와 나는 당신 직감을 믿으니까. 그러니 막진 않겠어. 난 그것 말고도 할 일이 충분히 많다고. 타고 온 우주선을 가져가. 적어도 돌아오는 시간은 아낄 수 있겠지.
음, thank you.
저기 피난민들이 보이지? 아직 한 명도 잃지 않았어. 그 기록을 깨지는 말자고.
고독한 삶을 좋아하는 호손은 벽 너머에서 생활했지만 도시의 티-, 피난민들이 낯설고 위험한 땅에서 살아남도록 난민 수용소를 만들어 돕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도 여행에 필요한 우주선 제공을 제공하고 도와주려고 합니다. 이디지에서 불꽃 임무를 완료해서 여행자의 조각으로 가는 환영을 따라가세요. 아, 그래, 파, 파는, 그래, 이런 걸 팔고 있나 보네요.
항상 조심하라고.
호손이 당신에게 방랑날개라는 도약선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 우주선으로 농장을 벗어나 다른 행성까지도 여행할 수 있습니다.
넋놓고 경치만 보지 마.
항해도에서 새 임무 선택, 위치 추적, 일일 임무 확인, 친구와 교류, 교류 등이 가능합니다.
듣고 있어. 저는 시련의 장 소식은 별로 케이디 얘긴 꺼내지도 마.
자, 지구에서
그 사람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도시를 들쑤시고 다닌다니까.
불꽃 실행.
그런데 말이야.
이 로딩 화면 창은 진짜 워프레임이랑 엄청 닮았는데, 워프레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이거랑 굉장히 비슷하죠. 오, 로딩 짧아. 어, 플스로 이제 맛보기로 해볼 때는 이 로딩, 로딩 화면이 상당히 길었었는데, 어, 짧네요.
정말 괜찮겠어? 저 조각 때문에 이곳이 데드 존이라고 불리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해야만 해요, 호손. 저건 징조예요.
그래, 죽음을 부르는 징조지.
죽음을 부르는 징조지. 어, 로켓 런처.
난 이디지 전역을 돌아다녀봤지만 참 매력적인 곳이야. 어두컴컴하고 귀신 들린 숲처럼 푸근한 곳은 없지.
하지만 수호자가 아니면 도시를 떠나면 안 되잖아요.
도시의 규칙이라는 건 말이야. 도시를 떠나는 순간 적용되지 않는다고.
자, 일로.
거길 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돌아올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말이야.
내가 돌아가줄게. 나만 믿으라니까. 어, 아직 이 단 점프는 안 돼, 안 되는 것 같죠? 안개가 낀 건지 도끼가 퍼져 있는 건지.
반대쪽으로 건너가거든 내게 알려줘.
어우, 어두워.
어선, 어선, 저희 말 들려요? 신호가 죽었어요.
신호가 죽었어요. 어우, 어두워라. 이런 어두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
블러드러스트러님 어서오세요. 뭐야?
저 소리 들었어요?
아, 들었어, 들었어.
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야! 이 자식아! 죽어라! 어, 스텔스가 되는 아주 뛰어난 친구들이죠. 어, 너네 팔이 몇 쌍이냐?
저들은 몰락자라고 해요. 다른 세계의 약탈자들이죠.
몰락자.
기계를 숭배해요.
자, 거기에 누구 있어요? 격리구역 이백삼십육. 검어진 숲. 까만 숲. 어, 영어 이름으로 아마 블랙 포레스트쯤 되겠죠? 아님 말고. 열려라 참깨.